한 줄기 빛을 뽑으라면 바로 동호회 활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의 다양한 동호회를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laughs> 자, 영종이가 찾아가는 클럽 운영 중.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영종이가 찾아가는 클럽 운영 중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건강미 넘치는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일어서.
꺼집었어요, 꺼집었어요.
자, 전부 많이 넘어.
아, 원래 대전, 세종, 충남의 모든 동호회를 찾아갑니다. 클럽 운영 중. 아니 좀 뭔데 들어가지고 이게? 여기? 어 뭐야? 어? 씨름? 씨름을 해주고 있는데? 진짜 어디 있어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만날 클럽은 오랜 역사를 간직한 대전 씨름 동호회입니다. 20여 년 전 생활체육으로 출발한 씨름 동호회 회원 수만 해도 50명이 넘습니다. 여기 지금 어디입니까? 설명을 좀 해주세요.
저희 여기 씨름을 연습할 수 있는 매트 경기장이 있는 씨름체육관입니다. 특정한 선수들만이 하는 씨름에서 저희가 생활체육 또 대회도 많이 생기고 하면서 동호인분들이 여기서 체계적으로 배워서 대전을 대표해서 이렇게 대회도 자주 나가시는 동호인 클럽 회원분들이십니다.
아니 실례지만 요 꼬맹이도 눈빛이 너무 살아있어요.
<laughs>
왜 씨름을 하게 된 거야?
엄마가 하는데 재밌어 보여서.
어떤 게?
사람 뒤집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 이 클럽에 가입을 할 수가 있을까요?
저희 이 씨름이 기술도 중요하지만 체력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한번 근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데 허벅지 한번 만져보실래요? 손 부러질 수 있어요. 손 부러질 수 있어요. 손 부러질 수 있어요.
어우, 대단하십니다.
어, 뭐야?
가시죠.
자, 아이고, 아이고.
시작. 일부러 그러시는 것 같은데.
이 상대방을 한 번에 딱 꺾을 수 있는 그런 필살기.
아, 예.
이런 걸 좀 알고 싶거든요.
바깥다리 걸기가 있습니다.
바깥다리 걸기!
네.
잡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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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걱정이 나죠?
불리합니다. 밑에, 밑에 불리합니다.
자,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4초, 3초, 2초, 1초.
3초,
경기 끝났다 동시에.
그러면서 잡아 당겨서
어우.
화려한 기술 또 중요하지만 이 세레머니 중요하지 않습니까? 끝나고 부회장님도 세레머니 따로 있으세요? 시그니처 세레머니? 이렇게 해서 넘어갔다, 이렇게 와 넘어갔다. 아, 세레머니는 세레머니가 아, 혹시 세레머니 자신 있는 선생님 계세요? 세레머니? 오케이. 자, 얼마나 배웠어요, 씨름?
배운 지는 거의 두세 번만.
아, 그럼 삽바도 낯설겠네요, 그죠? 자, 근데 세레머니 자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오케이. 자 해서 나 넘어갔다. 내가 이렇게 딱 넘어갔다. 아! 아! 어휴, 세리머니가 이렇게 귀여워도 되는 건가요? 뭐야? 요 정도면은 사실 근데 어디 동네 씨름판에서는 좀 이렇게 꼭 이제 할만하죠? 자랑할만하죠?
저희가 씨름이 총 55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두 개 정도 하시면 그래도 이게 저희가 경기는 가능하거든요.
이제 예. 예, 제가 또 이 기본 힘이 있으니까 오늘 제가 여기를 좀 휩쓸어도 될지.
네. 되게 중요합니다, 힘도. 아, 예, 기대가 됩니다.
예. 우리나라 전통 민속놀이 씨름은 간단한 기술 몇 가지만 배워도 바로 대결이 가능한데요. 밭다리와 왼배지기 기술 습득 후 바로 팀별 대결을 펼쳤습니다.
홍서빠, 홍서빠, 화이팅!
정사봐! 정사봐!
자, 상원 인사. 자, 무릎 앉아. 자, 다리 잡아.
오빠 뺏어먹은 그 수많은 과자를 생각하말이야!
준비. 시작!
오! 오, 아니, 오! 오, 오, 대박이야! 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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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날렸어, 날렸어. 날려! 날려! 아! 아, 아쉽게도 청사빠 오빠 승리입니다. 두 분 혹시 뭐, 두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아, 엄마 딸이세요? 야, 이거 재밌다. 엄마 딸이에요, 엄마 딸.
북한도 무서워하는 중2를 상대해야 되는데
엄마가 코끼리도 이기는데 제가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자, 코끼리를 이기는 어머님과 우리 북한도 무서워하는 따님의 우리 맞대결입니다. 코끼리냐, 북한이냐.
자, 일어서.
아니, 벌써 불꽃이 튀어, 불꽃이 튀어. 엄마 딸 관계는.
자, 준비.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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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 막상막하의 모녀 대결 이거 흥미진진합니다.
홍사빠 승!
여자들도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어서 가족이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어서 너무 좋았고
좀 고전 소설을 많이 보았는데 거기에서 내용에 씨름이 나와가지고 그때부터 씨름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가지고
응. 그러면 이거 이겼으니까 소원 하나 좀 들어주세요.
저 가는 길에 와플 먹고 싶습니다.
나눠 먹자. <laughs> 아, 우리 다이어트 해야 돼가지고.
아니, 하나 사주시지 뭘 또 나눠 드세요. 자, 일단 소원은 이렇습니다.
자, 다음은 동호회 10년차 회원과 저의 승부인데요. 승리의 여신은 제 편일까요?
자, 상호간의 인사.
자,
자, 무릎 앉아. 자, 일어서.
기합 소리로 분위기 압도하고 배웠던 기술도 이렇게 시도를 해봤습니다.
홍사빠 승!
뒤로도 계속되는 실패의 순간. 뭐 이제 뭐 잘못했나요? 제대로 치면 극입니다, 정말. 어떻게? 아,
그럼 영준 씨, 우리 아까 그 중학생 여자친구랑 붙어보면 가능성 좀 있지 않을까요?
씨름 세레머니요. 나 이길 수 있어? 아, 진짜 제가 또 아니 제가 또 극네.
상완 인사.
그래.
자, 무릎 앉아.
인사 잘 받았다. 어른한테.
자, 준비.
아니 저기 죄송합니다. 아니 승부에 그런 게 어딨어? 승부에 그런 게 어딨어? 땀도 엄청 많이 나잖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정말로 힘든 종목이에요. 이런 겨울에 또 야외 스포츠하기 힘드시잖아요. 이쪽에 오셔서 이 판에 저처럼 나뒹굴어 보이시면 훨씬 이 체력 증진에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도전하십시오. 하지만 나는 한 번 여러분들 도전하세요.
네, 영중이가 찾아가는 클럽 운영 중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아니, 씨름 동호회 신선한데요. 스트레스도 확 풀릴 것 같고요.
아니 화면을 보다가 저는 놀란 게 영주 씨가 누가 봐도 약간 천하장사 재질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그렇게 수많은 패를 하는 거 보고 흔히 말하는 그 정말 등치값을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마지막에 또 어린 여학생 한 번 이겼는데 아니 어찌나 기뻐하던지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절레절레.
아니 뭐 호랑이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입니다.
토끼밖에 못 잡는 거잖아요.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은 전날 이 독감의 후유증으로
독감이요? 독감까지 나와요?
<laughs> 힘을 많이 좀 못 쓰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린 친구 좀 죄송하고 사실 이 씨름이라는 종목이 힘보다도 이 기술 약간 이런 스포츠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유식한 말로 인본주의 사상에 입각한 가장 과학적이고 가장 합리적인 그런 스포츠라고 제가 말씀을 올릴 수 있겠습니다. 너무 매력 있는 스포츠죠. 예.
가족끼리도 굉장히 많이 오셨던데 엄마와 딸도 있었고요. 어린 남매도 있었는데 좀 가족끼리 쌓인 게 있으면 씨름 한 판으로 풀어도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이게 흑심 품으시면 안 되고 <laughs> 정말 상대에게 상처 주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또 이게 체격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기술 스포츠입니다.
네네.
이게 정말 매력 있죠. 가족들끼리 기술 알려주고 땀 흘리고 시합하면서 이렇게 건전한 활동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패대기질 당하면서 망신을 당했지만 다음번에 어디 뭐 동호회 이런 데 보내주시면 아주 풍비박산을 그 동호회를 박살을 내놓겠습니다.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클럽 운영 중 오늘은 씨름 동호회와 함께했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우리 지역 문화가 소식을 전하는.